쿠션은 쿠션다워야 한다! 뻑뻑함이 뭐죠 싶을 만큼 결국 돌고 돌아 여름 뮤트 완전 강추 컬러 쉬머광이 촤르르 나면서 애기 궁둥이 같은 볼로 리얼 꽃잎향이 나가지고 두 가지 틴트 매력이 정말 다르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알비입니다. 여러분, 올리브영 세일 기념해가지고 제가 잘 쓰고 있는 메이크업템도 한번 추천템을 준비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올영 세일 추천템 하겠다고 이렇게 연두색? 이런 올리브영스러운 옷도 입고 와봤는데 빠르게 메이크업템 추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쿠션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데일리로 정말 자주 쓰는 쿠션들이 한두 개가 아니긴 한데 그중에서도 이건 정말 잘 쓰고 있다 하는 거 딱 두 가지만 추려와봤거든요. 짜잔! 이렇게 어뮤즈 세라믹 쿠션이랑 투쿨포스쿨 픽싱 듀 쿠션입니다. 제 피부 타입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21호 여름 뮤트를 진단받았으며 피부가 정말 유분이 많이 나는 지성인입니다. 특히나 이 T존에는 유분이 그냥 팡팡 터진다고 보면 되고 얼굴을 떠나서 머리까지도 그냥 기름쟁이에요. 그리고 저는 일단 화장했다 느낌으로 얼굴에 두껍게 깔리는 쿠션 정말 싫어하고 피부에 쫙 달라붙는 얇은 쿠션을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또 얇아가지고 커버력 1도 없어서 제가 피부가 홍조가 좀 있는 편인데 그것마저 못 가려주는 제품은 또 싫어합니다. 그리고 쿠션은 쿠션다워야 한다 주의라서 쿠션인데 막 기술이 필요한 제품? 정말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후루룩 바르기 좋은 제품들로 들고 왔으니까 바로 추천 들어가 볼게요. 일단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투쿨포스쿨 픽싱 듀 쿠션, 제가 사용 중인 건 2호 웜 아이보리 컬러고요. 이 쿠션은 너무 아쉬운 게 제가 각 잡고 쿠션 리뷰를 찍지 않고 오늘 그냥 이걸로 쇼츠나 찍어봐야지 하고 첫 개시를 했었는데 너무 괜찮아가지고 아 이거 본 영상으로 촬영할 걸 하고 후회했던 제품이거든요. 첫 사용 이후로 반해서 한동안은 얘만 내내 사용했었는데 일단 모공 요철 커버력이 미쳤고 밀착력도 돌았습니다. 제가 딱 좋아하는 내 피부 자체가 좋아 보이는 쿠션의 정석인 것 같은데 이거 사용하고 8시간 테스트 플러스 헬스 2시간까지 조졌는데도 피부가 오히려 좋아 보여서 냅다 빠져버렸었어요. 그래서 약 2주 정도 전까지만 해도 얘가 제 베스트 쿠션이었는데 날이 조금 더워져서 그런지 요즘 베스트는 또 이걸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뮤즈 세라믹 쿠션은 투쿨 쿠션이랑 거의 비슷한데 커버력은 살짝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쓰다 보니까 괜히 세라믹 쿠션이 아니다 싶은 게 이 쿠션 사용해준 날에는 거울을 볼 때마다 피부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연스럽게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피부 표현이 얘는 살짝 촉촉하게 표현된다면 얘는 좀 실키하게 표현되는 느낌입니다. 세라믹 쿠션이 좋았던 점은 얼굴에 처음에 딱 펴발랐을 때 되게 촉촉하게 펴발리고 픽싱이 빠른 편은 아닌데 나머지 메이크업을 하다 보면은 이게 뭔가 싹 밀착되면서 깐달걀처럼 피부가 표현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쿠션 두 가지 이렇게 추천드렸고 이제 요즘 잘 쓰고 있는 팔레트 세 가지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에뛰드 마이 베스트톤 아이 팔레트 핑크 콜렉터입니다.
얘는 딱 보여드리면은 약간 사용감 느껴지시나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세 가지 팔레트 중에 가장 최근에 나온 제품인데 좀 손이 자주 가가지고 벌써 이렇게 사용감이 지지방구해졌고 에뛰드 MBTI 시리즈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팔레트예요. 요즘 손이 제일 많이 가는 제품이고 영상에서도 사용하는 거 자주 보여드렸던 것 같습니다. 은근히 미지근한 느낌의 핑크 팔레트라서 미지근 러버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고 싶고 핑잘봄에서 여쿨분들까지 잘 맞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홀리카홀리카 마이페이브 무드아이 팔레트 레터 프롬 스프링입니다. 얘는 한때 품절 대란이 났었던 제품이죠. 저도 이거 품절 풀리기를 기다렸다가 구매해서 너무 잘 쓰고 있는 팔레트인데 이렇게 화면 통해서도 제가 특히 마음에 들어하는 컬러가 뭔지 딱 보여지죠. 오늘 아이 메이크업도 얘 사용해서 해줬고요. 이 팔레트도 역시 미지근 러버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핑잘봄 여러분들의 인생 팔레트 목록에 들어가야 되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리여리 청순한 분위기 좋아하시거나 색조를 덜어낼수록 잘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더 추천드리고 싶은 팔레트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이게 가성비가 좀 미쳤거든요. 요즘 다 3만원 넘어가는 팔레트 중에서 얘가 정가 28,000원인가? 그 정도 하고 올영에서 세일 들어갔다 하면은 무려 19,000원대에 구할 수 있는 팔레트라서 얘는 가격도 착해가지고 구매를 꼭 추천드리고 싶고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팔레트가 하필이면 또 되게 저렴하다고 생각하는 애랑 가격이 좀 비싸게 나와서 한때 약간의 이슈가 있었던 요거 데이지크 무드 섀도우 팔레트 2호 쿨 베이직인데요. 이 팔레트는 여름 뮤트 인생 팔레트인 쿨 블렌딩의 언니 버전이라고 생각을 해요. 얘 정가가 아마 39,000원이었나? 거의 4만원에 가까운 가격으로 나와가지고 이거를 사 마라 하고 수십 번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리뷰를 위해서 그냥 한번 사보자 하고 얘 구매해가지고 쿨 블렌딩이랑 비교 영상을 촬영했었고요. 그때 비교하면서 보니까 생각보다 컬러 구성도 괜찮고 가성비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싶어가지고 은근히 또 이렇게 손이 자주 가고 있는 팔레트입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제품들은 봄웜라분들, 여쿨분들도 잘 사용하실 것 같은 팔레트라고 말씀드렸다면 이거는 진짜 뮤트분들을 위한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 제가 또 제일 자주 사용하는 이 컬러로 보여드리자면은 막 그렇게 속 시원한 발색은 아니라서 속 시원한 발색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다가 성격이 나빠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팔레트 추천은 또 끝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지금부터는 아이 메이크업에 없어서는 안 되는 제품 딱 두 가지 보여드릴 건데 얘네 둘 다 너무 이미 유명해가지고 보여드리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지만 진짜 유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싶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스르륵 추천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덕분들이라면 무조건 다 사용해보셨을 것 같은 노베브 아이라이너인데요. 제가 원래는 이 마롱 브라운만 사용해주다가 요즘 뮤트 브라운으로 넘어왔는데 이거는 진짜 혹시라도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이 있다면 꼭 사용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아이라인에서 가장 중요한 발림성! 얘가 끊김없이 그냥 이렇게 스르륵 부드럽게 그려지거든요. 뻑뻑함이 뭐죠 싶을 만큼 이렇게 너무 부드러운 발림성을 자랑하고 이렇게 부드럽게 발리는데 심지어 픽싱이 되게 빨라요.
이렇게 내가 지금 방금 해가지고 좀 무서운데 미쳤어. 벌써 픽싱됐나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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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픽싱력이 미쳐버렸습니다. 번졌나요? 안 번졌죠? 이렇다니까? 이래가지고 되게 부드럽게 아이라인 그리고 나면은 그냥 요 상태로 그냥 얼굴에 이거 어떡해. 이렇게 그냥 얼굴에 붙어있어요. 저는 이걸 바르고서 아이라인이 좀 지워졌다 까졌다 하는 걸 절대 느껴본 적이 없고 붓펜 역시 요렇게 발림성 또라이고요. 요렇기 때문에 이미 코덕분들은 다 무조건 사용해보셨을 것 같긴 한데 나는 펜슬과 붓펜 라이너 다 따로따로 쓰고 있다 하면은 요걸로 그냥 갈아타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 저처럼 아주 시꺼먼 아이라이너 안 어울려가지고 브라운 컬러를 주문해봤더니 얘가 너무 묽거나 너무 붉은 막 고동색이라서 색깔이 왜 이래 하셨던 분들은 요 노베브에 정말 다양한 컬러 아이라이너 있거든요. 정말 트렌디한 요런 브라운 컬러가 다 있기 때문에 여기서 색상 골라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왜 이렇게 이것저것 뜯어놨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국민 마스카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옛날부터 컬픽스 쓰다가 다른 거 한번 써봤는데 결국 돌아오고 또 신제품 나왔다길래 써봤는데 결국 돌아오고 하는 결국 돌고 돌아 컬픽스 마스카라다 하는 것 같거든요. 아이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번지지 않아야 되잖아요. 고정력인 것 같은데 얘도 뭐 노베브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발리고 픽싱이 되고 나면은 괴물 같은 지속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국민 마스카라로 자리를 잡은 게 아닐까 싶어요. 일단 손등에 이렇게 제대로 그어놓고 그래도 마스카라가 마를 시간은 줘야 되니까 이거 발라둔 상태로 떠들어보자면은 제가 또 에뛰드 마스카라에서 상당히 마음에 드는 점이 이 솔인데요. 솔이 또 너무 두꺼워버리면은 이 마스카라를 해줄 때 눈두덩이에 막 묻어버릴 수가 있고 그렇다고 또 솔이 아주 얇고 촘촘하다 하면은 얘가 너무 답답하게 발리다 보니까 막 하다 보면 화장대 거울 속에 내가 박혀 들어가는 느낌으로 막 답답하게 막 이렇게 칠해야 되는데 얘는 딱 적당한 솔의 두께라서 눈두덩이에 묻지도 않고 속눈썹 한 올 한 올 이렇게 올려주기가 정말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사이에 이렇게 손등에서 마스카라가 어느 정도 픽싱이 된 것 같은데 여러분 소리 들리죠? 저 지금 가라로 문지르는 거 아니고 찐으로 문지르고 있는데 이렇게 미친 지속력을 자랑하고 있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가 올영 단독으로 1+1 세트를 이렇게 판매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기획 세트는 올영 세일 기간 동안에 정가 16,000원인데 할인된 가격인 15,200원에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컬픽스 마스카라 원래 쓰시던 분들인데 거의 다 떨어져가서 쟁여야 된다 하시거나 마스카라 아직까지 유머민이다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컬픽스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는 블러셔 차례인데요. 사실 블러셔 저는 완전 블러셔 덕후라서 막 몇 개만 고르기 너무 어렵지만 제가 정말 잘 쓰는 애들 중에서 올리브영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들 딱 4개만 추려가지고 들고 와봤습니다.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우선 제가 지금 발색하고 있는 요거 삐 멜로우 듀얼 블러셔 노모어 큐피트 컬러입니다. 이거는 여름 뮤트 완전 강추 컬러인데요. 이렇게 차분한 컬러감에 베이스로 활용해주기 좋은 이런 애쉬빛의 핑크 컬러랑 여기 또 포인트로 활용해주기 좋은 모브 핑크 컬러빛이 있거든요. 요렇게. 얘네 둘이 컬러 조합이 나는 여름 뮤트를 위한 블러셔다 하고 외치고 있죠. 그래서 얘 너무 잘 사용해주고 있고 이 블러셔 같은 경우에는 리뉴얼 전이 더 발색이 잘 되고 제형이 좋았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리뉴얼 되고 나서 발색이 오히려 더 잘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른 것 같아서 이거 올리브영에 입점돼 있는 곳 많으니까 한번 확인해보시고 제형 마음에 들면은 여름 뮤트분들 아니면은 좀 미지근한 컬러감 좋아하시는 분들 이 컬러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은근히 휘뚜루마뚜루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컬러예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또 요즘에 아주 꽂혀버린 글린트 베이크드 블러쉬 4호 튤립온 컬러인데요. 얘도 역시 여름 뮤트 추천 컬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얘를 되게 최근에 아마 가장 최근에 구매한 블러셔인 것 같은데 사실 발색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늘 흐린 눈 하면서 패스하고 있었거든요. 핑크빔 정도의 발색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발색력이 되게 좋고 너무 예뻤던 컬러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컬러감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발색력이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가지고 요즘 유행하는 장원영님 아니면 윈터님 이런 속광 블러셔로 표현해주기도 되게 좋았고 하이라이터 따로 사용해줄 필요도 없을 만큼 쉬머광이 촤르르 나면서 텁텁함 1도 없이 맑은 색상이 딱 볼 위에 발색됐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요즘 빛장미 컬렉션? 뭐 이런 느낌으로 브러쉬 기획증정으로 판매 중이니까 이왕이면 올영 세일 기간에 브러쉬 기획 증정으로 판매 중일 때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크리니크 치크팝 소르베팝인데 요거는 제가 2달 전? 한번 언박싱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얘가 밖으로 이렇게 보면은 약간 귤색 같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막상 얼굴에다 발색하면은 되게 은은한 살구빛에 핑크 두 방울 정도 들어간 느낌이라 꽤 생각보다 톤 그루 없이 잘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저는 약간 오늘 피치 피치 하고 싶다, 약간 웜 톤 느낌 내고 싶다 하면은 이걸로 눈두덩이부터 그냥 볼까지 싹 다 쓸어버리고 시작합니다. 뭔가 발랄한 컬러인데 통통 튀지는 않고 포근하면서 또 막 귤 느낌인데 너무 귤은 아니고 복숭아 껍데기 같은 뭔가 되게 오묘하고 너무 매력 있는 컬러라서 이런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저를 딸기우유빛 블러셔에 빠지게 해준 장본 컬러인데요. 바로 바닐라코의 프라이밍 베일 치크 플로라 컬러입니다. 여리여리한 발색의 꽃잎 컬러인데 그렇다고 막 마냥 핑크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은은하게 느껴지는 미지근함이 더 매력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닐라코 블러셔야 뭐 이미 너무 유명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유독 모공 요철 잘 메꿔주면서 애기 궁둥이 같은 볼로 만들어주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플로라 컬러를 잘 사용 중이고 이 컬러를 추천드리고 싶긴 한데 그냥 바닐라코 블러셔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 priming veil cheek 한번 검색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컬러로 선택해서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얘가 또 새로운 컬러가 나왔는데 무신사에서 판매 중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올영에 싹 다 입점돼가지고 컬러 선택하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인 틴트 차례인데요. 틴트도 정말 고민 많이 했지만 딱 3개만 보여드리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또 요즘 반해가지고 사용 중인 무지개 맨션 오브제 리퀴드 24호 집시 로즈인데요. 이거 컬러가 진짜 미친놈입니다. 사실 무지개 맨션 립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지개 맨션이 되게 비싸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늘 흐린 눈 하면서 피하고 있었거든요. 분명 작년까지는 그랬는데 그 사이에 화장품 물가가 미친 듯이 올랐는지 최근에 문득 무지개 맨션 틴트를 봤는데 <laughs> 가격이 딱히 비싸 보이지 않아가지고 구매해봤고 고민 끝에 딱 24호 집시 로즈를 선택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반해버렸던 제품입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도 집시로즈 컬러예요. 사실 틴트는 제가 길게 떠드는 것보다 그냥 입술 발색 한번 싹 보여드리는 게 더 나으니까 발색으로 넘어가 볼게요. 컬러 설명에는 무지개 맨션의 한 끗 다른 감성을 녹여낸 쿨한 핑크로즈라고 적혀있는데 여름 뮤트가 쓰기 딱 좋은 살짝 말린 로즈 컬러로 발색이 되고요. 이 제품은 처음 사용해보고 정말 놀랐던 게 컬러도 컬러지만 얘한테 생화꽃 향이 나거든요. 진짜 그 인위적인 꽃향이 아니라 무슨 양재 꽃시장, 뭐 고속터미널 꽃시장? 뭐 이런 데 갔을 때 나는 그 진짜 리얼 꽃잎 향이 나가지고 저는 이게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또 향에 민감하신 분들은 이 향마저도 너무 인위적이고 싫게 느껴지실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향이 진짜 잘 느껴지거든요. 저 비염이 정말 심한데 이 비염을 뚫고 들어오는 그런 생화꽃 향이라서 올리브영에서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향 괜찮으면 그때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제품은 바로 라이즈 틴트로 아주 핫했던 에뛰드 오버글로이 틴트인데요. 제가 전에 이 틴트 전색상 발색할 때는 분명 1호가 최애 컬러는 아니었는데 괜히 메인 컬러가 아니었던 건지 쓰다 보니까 이 1호 깜고로즈 젤리가 최애 컬러로 바뀌어버렸어요. 채도가 어느 정도 있으면서 약간의 흑설탕 같은 느낌이 나서 그런지 부담스럽지 않게 데일리로 사용해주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오버글로이 틴트 본격적인 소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입술이 정말 쫀쫀하고 탱글하게 표현이 돼가지고 1호뿐만이 아니라 다른 컬러에도 손이 정말 잘 가거든요. 근데 이번에 올리브영 온라인 한정 컬러인 7호가 나왔다고 해요. 요렇게 컬러를 보여드리자면은 찐 쿨 톤 분들을 위한 오묘한 플럼 컬러가 나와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콧 얇게 깔아서 단독으로 활용해주거나 이렇게 입술 안쪽에 포인트로 사용해줬을 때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에뛰드 오버글로이 틴트는 정가 14,000원인데 이번 올영 세일 기간 동안에 할인된 가격인 11,200원에 판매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쫀쫀한 오아시스 광 선호하시는 분들 이 틴트 한번 확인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찐 쿨 톤 분들 이 컬러 이번에 마침 딱 나왔으니까 올영 세일 기간에 한번 구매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바로바로 이번에 리뉴얼되면서 휴대성까지 좋아져버린 어뮤즈의 듀 틴트인데요. 아니 여러분, 이 자수정 컬러가 진짜 데일리의 끝판왕입니다. 너무 예뻐요. 자수정의 영롱함이 맑게 스며드는 핑크 모브 컬러로 쿨 톤 분들이 데일리하게 사용하기 좋을 컬러예요. 오버글로이 틴트는 뭔가 쫀득쫀쫀한 입술로 표현을 해준다면은 듀 틴트는 촉촉 탱글하게 입술을 표현해줘서 이 두 가지 틴트 매력이 정말 다르거든요. 그래서 취향에 따라 선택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 입술 발색이고 요거 제형이고 간에 진짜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장원영님의 화보 메이크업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장원영님께서 사용하신 컬러라 그런지 유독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진짜 존예 컬러지 않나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착색력도 또 빠질 수가 없는데 착색력까지도 미쳤다는 거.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요즘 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메이크업템들을 추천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외에도 제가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들고 오고 싶었는데 그러려면은 밤을 새도 시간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만간 제가 잘 쓰고 있는 틴트 추천 아니면 잘 쓰고 있는 블러셔 추천으로 따로 영상을 또 들고 올 테니까 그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래도 제가 요즘에 정말 찐으로 잘 쓰고 있는 제품들 제대로 잘 추려서 들고 온 것 같아가지고 상당히 뿌듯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뽐뿌가 좀 오는 제품이 있었길 바라고 또 구매해서 사용해봤는데 언니 말 듣기 잘했어요 하는 제품이 꼭 있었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도 꽤 유익했거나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